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께서 간증을 하라고 전화를 하셨어요. 처음 받아본 요청에 제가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절대 안 한다, 못한다 한참 얘기를 했는데 목사님께서 집사님 다음 기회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반협박을 하셨던 우리 서희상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전화를 그래서 끊고 나서 아, 모르는 번호를 괜히 받아가지고 제가 너무 괴로워했던 마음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편하게 얘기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편치가 않아서 써온 글을 읽겠습니다. 저를 선택하신 이유가 목사님께서 저희 구역 심방을 하셨을 때 마더와이즈 전후가 너무 다르다는 저희 남편의 고백이 생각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간증이 아니라 왜 저에게 시키셨을까요? 저에게는 사랑스러운 여섯 살 아들, 다섯 살 딸이 있습니다. 마더와이즈를 먼저 했던 친구가 아이들을 잘 키우려면 무조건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너무 사전 조사 없이 신청을 하고 근데 단순히 강의를 듣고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 제 안에 있는 것들을 너무나 많이 나눠야 했고 성경을 읽어야지만 숙제를 할 수 있었고 중보기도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말씀을 읽는데 무슨 말인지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익숙하지 않는 누군가에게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clears throat> 편치 않은 저는 기대보다는 걱정과 부담이 컸습니다. 첫 모임을 다녀와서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을 했지만 저의 첫 기도 제목은 이 과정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였습니다. 저는 반주를 전공한 피아니스트입니다. 서울에서만 활동을 하다가 남편 따라 아무 연고 없는 이곳에 오게 된 지 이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육아와 함께 시작된 타지 생활에 점점 삭제되어가는 듯한 저 자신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꾸역꾸역 서울과 대전을 오가면서 채워지지 않는 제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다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마더와이즈를 통해 매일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을 주시듯 치유되는 말씀을 읽으며 평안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매일 일찍 일어나 성경 공부를 하며 안정을 찾는 제 모습이 신기했던지 남편도 새벽에 일어나 공부를 하기 전에 기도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신기하게도 직장에서의 어려웠던 문제들이 하나하나 해결되었고 남편이랑 매일 마더와이즈에 나오는 성경 말씀들을 서로 나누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해주셔서 스스로 많이 회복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정이 끝나고 나니까 말씀도 안 보게 되고 기도도 덜 하게 되니 다시금 불안하고 힘든 마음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약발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즘 매일같이 남편에게 여기서 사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내가 뭘 하고 살아야 되나. 다시 무대로 내가 갈 수 있을까 아주 들들 볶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면 평안을 얻는데 그렇지 않으면 불안이 옵니다. 그래서 마더와이즈 다시 공부하라고 저에게 이와 같은 시간을 주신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마더와이즈 지혜편을 공부하면서 지혜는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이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가정에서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 둘째, 나 자신과의 관계, 셋째, 남편과의 관계, 넷째, 자녀와의 관계, 그리고 마지막이 여성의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의 관계가 아닌 여성의 일, 즉 제 일을 너무 사랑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두 아이를 양육하면서 일보다는 가정과 육아의 비중이 더 커지는 것이 당연하다는 걸 알면서도 제 마음에 공허함이란 커다란 구멍이 생겨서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그 구멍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채워주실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시하며 신앙 회복을 하라고 저를 이렇게 훈련시키시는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제가 엄마로서 아내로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예배 시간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특송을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저도 모르게 하나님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저 다른 거 말고 이거 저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는데 그거를 또 이제 금방 잊어버리고 사실 여행을 다녀왔어요. 삼 주 동안 <laughs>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 삼 주 동안 반주 광-, 구인 광고를 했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 삼 주를 교회를 빠지고 여행을 다녔는데도 제 기도를 주, 들어주셨다는 거에 너무 놀란 거예요. 공항에 딱 도착하자마자 첫 메시지를 받는데 어메이징 그레이스와 함께 하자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도는 정말 잘 들어주시는데 세상적인 기도를 하신, 하는 거는 잘 안 들어주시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한 가지가 또 더 있습니다. 제가 목사님께서 전화하셨던 전날 제 마음의 힘듦의 극치가 너무 달아올라서 제 이제 마음 좀 치유해달라고 막 기도를 드렸었어요. 근데 그 기도를 하고 나서 받은 전화가 목사님이셔가지고 간증하라는 게 꼭 하나님이 시키시는 것 같았습니다. 전화를 받고 나서 이제 안 하겠다고 하면 또 다른 기도 안 들어주실까 봐 제가 지금 이렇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한참 생각하고 마더와이즈 책도 다시 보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일주일 정도 되던 날쯤에 이미 저 그렇게 힘들었던 마음이 평안해졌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도하심에 따라 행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삶 속에서 지혜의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제가 주신 이 깨달음을 나누고 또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저의 가정을 더욱 축복하셨음을 간증하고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